안녕하세요, 포쎄븐입니다. 음, 지난 주말 잘 보내셨나요? 지금 어제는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어, 방송을 쉬었는데 어, 오늘 다시 방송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사십사 회까지 올린 것 같네요. 사십사 회까지 이제 방송을 올렸고, 대국으로는 사십육 회, 예, 사십육 회, 사십육 번째 대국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은 사십칠 번째 대국이고요. 어, 사십오 회 방송이 될 것 같네요. 음, 일단은 장기에 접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시 껐. 친구 요청이 들어왔네요. 음, 바둑도 만들었나봐요. 직딩이다님 반갑습니다. 음, 직딩이다님은 십칠 급이시네요. 네. 음, 친구 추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어, 앞으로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 뭐 아직까지 뭐 이렇게 기보 분석해달라는 소리는 없어서 제가 그 소리는 더 이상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네, 친구 추가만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제 친구 추가 해주시면 제 기보 볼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요, 일단은, 네, 지금 마흔일곱 번째 대국 바로 시작할 건데요. 현재 삼 단 현재 급수 전적이 오 승 오 패입니다. 지금 계속 뭐, 뭐 이렇게 지금 일 승 일 패씩 주고받거나 이런 식으로 진행해 왔는데, 오늘은 예, 어떻게든 다시 또, 어, 연승 가도를 한번 달려볼 수 있도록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십일곱 번째 대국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초고요. 상대는 사 단이시고 귀마네요.
일단은 뭐 일상 진행되던 대로 되는, 되고는 있는데, 지금 저쪽에 있는 상이 포를 지키고 있어서 예, 포를 달라는 소리 못 하겠네요. 뭐 근데 하려고 그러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차대 될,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차대가 가능할 것 같죠? 예. 먹고 상장을 치면 되니까. 일단은 쫓아보고요. 병을 쫓아보고요. 지금 이제 저, 저 지금 조를 먹음, 병을 먹으면, 예, 병을 먹으면 포로, 포가 이제 넘어와서, 예, 차, 양차를 다 달라고 하겠다 이런 의도거든요. 예. 일단 치우는 게 좋겠죠. 또 오른쪽에 있는 포가 지금 나와 있어서, 아, 또 양차 달라고 하려고 그러네요. 일단 몰고요. 상이 올라올 것 같긴 한데, 아, 차를 예, 달라고 하고요. 병, 아, 졸, 병을 달라고 하고요. 저게 차가 지키러 오질 못해요. 예, 왜냐하면 이 포로 올 수야 있겠지만 포로 저 상을 제가 어, 그냥 취득할, 취할 수 있습니다. 장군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 포대를 하는 게 낫, 낫겠네요. 병, 조를 지켜주고요.
아, 좀 전에 저, 예, 병을, 예, 진짜 취했어야 되는데, 아, 그걸 못했네요. 장기는 급하게 든 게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아, 이거는 의미 없네요. 음. 아, 이 차 뺏긴 건 좀, 좀 타격이 큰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이 차배를 해야 되는 건가요? 아, 이거 좀 난감한데. 말을 오른쪽으로 가는 게, 그래서 마대를 하고 좋을까요? 그렇게 말을 집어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칠 점 오 점 차로 줄이긴 했는데 어, 쉽지 않네요.
어, 이 방법이 없네요. 아, 졌습니다. 이번 판은. 네, 방법 없습니다. 아, 첫 게임 제가 실수했는데, 어, 졌는데, 어, 아까 보면 제가 차를 아까 뺏기는 순간부터 경기가 기울었거든요. 제가 한, 제가 지금 얼핏 생각나기로 한 두 개 정도 제가 실수한 것 같은데, 뭐 살펴보면요. 이렇게 초반에는 이렇게 상대 막 그 포진을 이렇게 흔들어 가면서 어, 진행했는데, 이런, 이런 수는, 아, 그 이런 수가 됐을 때, 이런 수가 안 좋습니다. 이런 수 나오기 때문에. 그러나면 이 차가 뭐 더 이상의 득을 볼 수가 없잖아요. 지금 보면 나는 병 하나 먹었는데 저는 지금 차가 두 개 다 걸리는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런 수는 좋지 않고요. 여기에서도 제가 이렇게 말을 먹으면, 그죠? 말을 먹으면 뭐 이렇게 넘어갑니다. 저는 이렇게 이제 말을 먹고 죽는다거나, 그죠? 이제 이렇게 피하는 수, 이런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말을 먹는 것도 좋지는 않고요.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까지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포도 바꿔줬고요.
여기에서 지금, 예, 제가 이 조를 살리겠다고 이렇게 이제 쓸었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 수가 있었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제가, 어, 한 수 더 볼까요? 여기에서 제가 좀 급하게 뒀어요. 그러니까 이 왼쪽 차를 제가 뭐 쓸었는데 이 수가 훨씬 더 좋, 좋았는데, 어, 이거를 아예 캐치를 못했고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온다 그러면 그땐 다시 이렇게 복귀하면 되니까 상대가, 어, 병이 두 개밖에 안 남아서 상대적으로 수비벽이 더 얕아지잖아요. 네, 그런 상태에서 이제 진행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이런 식으로 뭐 올라왔다 그랬을 때 저는 이렇게 내려가서 아예 그냥 이렇게 수비벽을 갖추는 게 훨씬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 듭니다. 지금 현재는 뭐 이렇게 온다 그러면 이렇게 가고, 그죠? 뭐 이런 거 얼마든지 바꿔줄 수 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수가 나오겠죠. 뭐 예를 들어 차도 안 먹었네요 보니까. 근데 이제 여기에서 제가 저 병 하나 못 잡아버리니까, 못 잡고 이런 수가 나와버리니까 처음에 여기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게 이 수였습니다. 이런 수가 있었는데 저, 아, 딱 두고 나서 아, 내가 뭐 했지 이런 생각했거든요. 이거는 진짜 아무 의미 없는 수고, 네. 우리 어차피 차가 하나 죽게 되어 있는데 뭔가 하나를 취하고 희생을 했어야 되는데 그냥, 그냥 희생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게 제일 좀 아쉬웠고요. 어, 이거는 저의 실력이고 저의 생각 부족입니다. 이거는. 네. 그러니까 차가 저렇게 들어와 버리니까 차대를 취할 수밖에 없었고요. 뭐 이런 수야. 계속 이게, 이렇게 마가 휘둘리고, 휩쓸고 다니니까 경기가 이렇게 끝나고 끝이 나버렸습니다. 첫 게임은 팔십 수 만에 패배를 했고요. 네.